딱 지금 포지션.
가운데 가운데 잡아줘야 돼.
안 잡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불러 불러 고래. 고래 골. 야, 못 들었어 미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뒤에 뒤에 사람 봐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서 끝이야 가운데서. 오케이 오케이. 주소리도 오른쪽 가지고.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영 대 영. 지금 멸, 멸망전 시작했어.
아,
야, 이, 인태야, 한 판만 한 판만 쉬어줘.
어.
어, 준서 조금만 뛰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준서 키퍼 나와.
몇 분까지야?
<clears throat> 이 분 남았어, 이 분. 이 분, 이 분.
예, 멸, 멸망이야? 진짜? 우리가 빨간 팀 꼴, 꼴등이긴 하지.
빨, 빨강이 이기면은 짧게 한 판 더 하는 거고. 비기거나 지면 끝.
빨강 이겨도 서로 하는 거잖아요.
나이스!
그쵸?
어?
빨강 이겨도 또 서로 하는 거 아니야? 우리랑 하는 게 아니라?
그치, 서로야. 무조건 서로야.
그쵸?
어, 우리는 끝났어.
아, 담배 안 피고 올라.
<clears throat> 일 분 삼십 초.
나이스! 줘! 저거야, 줘! 저거야, 줘버려! 저거야, 그거야. 지키고 가만히 있어.
일 분, 일 분.
그리고 너는 주고 들어가. 저거야, 사람 안 지켜도 돼. 사람을 안 지켜도 돼. 그냥, 주- 그냥 지키고 주고 들어가. 그것만 하면 돼.
오십 초, 오십 초.
나이스, 석구 good! 석구 good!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어때? 와! 됐다, 됐다, 됐다. 석구 지켜. 아, 까비.
삼십 초, 삼십 초.
엔엔.
막공. 찐막, 찐막, 찐막.
Good, 언티 good. 가운데 줘. 나이스. 와우! 됐다! 와! 씨!
수고, 수고, 수고.
와, 존나 아깝다.
아, 존나 아까워.